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내가 그대들의 방패라네.
오케이.
미스 왜 저래?
윈스턴 이상한데?
안 이상해요. 미스 이상해. 미스 왜 저래?
이상해. 고장났어.
고장났어.
뭐야 얘 뚝딱이는.
이상해.
고장났어.
뭐가요?
윈스턴 이상해요.
윈스턴이요. <laughs> 상대 윈스턴 고장났어.
도대체 뭐 하길래 그러지?
보시면 알아요.
예, 보, 보시면 알 텐데.
뭐야? 황망한데 그냥?
그대로 하네.
고쳤나봐.
살려야 되는데.
제가 곁에 있어요. 뒤를 조심해요.
뒤 안 줘.
뭐야?
상대한테 잘한다.
모두 함께 싸웁시다.
아 그냥 궁 아낄걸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씨. 어, 저 이게 아닌데?
<laughs>
아, 씨발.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라인 좀 기다려요.
아, 발기 괜히 썼다.
와, 궁 온다.
뭐야?
맨 위층에 한조가 피가 없어요.
디야 윈스턴.
네.
윈스턴 개피.
잡았어요.
한조 어딨어? 한조, 한조 어딨어? 한조 저기 뒤에 있다.
맨, 맨 위에, 맨 위에.
한조 맨 뒤에 있네 저기. 겐지 올라와서 해줘. 올라가 다 견제해야 되는데 저거.
근데 우리 팀 겐지, 음,
잡았네.
잡아주겠지?
잡았어요.
응? 메르시 잡았는데? 용검으로?
아니 아니 한조 잡았다고요.
아, 음,
왜요?
아니, <laughs> 둠피가 아나를 궁 쓰고 제가 그냥 박아버렸어요. 그냥 타이밍 맞춰서.
잘했어. 박아줘야지.
나 한조를 싫어하지. 그건 뭐야?
아, 잘했어. 한조는 저기 짓밟아야 제맛이지.
아니,
상대 오리사 나왔네요.
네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나 밝게 뺐다.
어?
뒤에 한조, 뒤에 한조.
한조.
뭐지? 이 상황은?
둠피 자요, 앞에. 너무 나가지 마세요.
아, 슈포트 <laughs> 막 얘기하는 동시에 바로 나가네.
뭐야? 그, 아, 그 앞이 저기가 아니었구나. 윈스턴 나왔다.
아, 우리 뭐 앞에 있다 근데.
좀 빼요, 우리.
음, 그래 좀 빼야겠다. 겐지 저 개피라서 들어오겠지 알아서.
네.
얘 윈스턴 왜 이래?
위도 나왔다. 위도. 아닌가?
네.
아 맞다, 위도 나왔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먹어야지. 주위에 방어 많네. 화물 근처에.
와.
공격력 증폭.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.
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? 에? 너무 들어갔는데 우리?
뒤를 조심해요.
노공.
또 자요.
치유의 물결
맥크리 뒤로 들어온다.
어?
어, 왜요?
어, 위도 암사당했어.
남은 시간 육십 초.
저 나갔다.
누구요? 아, 윈스턴?
나갔어. 그거 어디 있어? 위치 좀 알려줘요.
와, 저 잠깐 쉴게요.
아, 나 그런 말 하니까 살리고 싶잖아. 어디 있었어?
<laughs> 안 돼!
제가 여러분을
와, 와, 너무한 거 아님? 나 자요 또. 나 좀 쉬게 해주면 안 돼요? <laughs>
위도 봐, 위도.
안 돼요.
남은 시간 십 초.
아, 악승님 너무해.
상대 안전해. 아, 아까 걔다. 네, 여기 뒤치기 한 거, 안 봐.